이렇게 반 접어서 넣으면 되죠. 오, 신기, 신기.
저희가 원래 사이즈가 얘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원래 1100에 1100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네, 그 팔레트 사이즈가 되는데 얘를 이렇게 사이즈를 바꿈으로써 사이즈를 여러 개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
아, 네.
네.
맨 밑에부터 하나씩 얘네가 알아서 다 쌓아주는 건가요?
지금 쌓아주는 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걸로 쌓아주는 거고요.
네.
가장 큰 박스를 기준으로 가장 밑에, 그리고 가장 작은 박스를 위에다가 쌓아주는 이제 3 skew palletizing이라고 저희가 위에 있는 AI vision 카메라로 인식해가지고 이제 테트리스 쌓는 알고리즘을 쌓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제 우측에 있는 모델 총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둘 다 이제 고중량의 화물을 핸들링할 수 있는 카운터 밸런스 타입의 무인 지게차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맨 제 컨테이너 트럭에 진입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외와 실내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퀴 사이즈가 좀 더 큰 게 그 특징이고요. 유사시에는 사람이 탑승도 가능할 수 있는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현재 출시가 다 된 차들인가요?
지금 런칭은 4월 초에 했고요. 지금 저희는 이제 차량이 초기 물량이 지금 5월 초에 들어올 예정이에요. 5월 초에 들어와서 고객님들한테 인도되는 시점은 5월 중순에서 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지금 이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카고 차량은 현재 출시가 된 거고.
네, 카고 차량은 지금 출시가 돼서 이제 5월 달에 들어와서 순차적으로 드릴 것이고, 지금 냉장이나 내장 탑차 같은 경우에는 그건 지금 7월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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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뻐!
나도 할래, 나도 할래.
너무 예뻐, 너무 예뻐!
나도 할래, 나도 할래.
진짜 예뻐! 진짜 예뻐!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
여기에 들어가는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.
않게 받쳐주는, 보조해주는 그런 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잇는다고 내가 2kg 들 걸 40kg 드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 받쳐주는 거? 힘 덜하게? 그런 목적이 더 큰 것 같은데? 되게 많이 쓰고 있네. 스카니아도 셔틀.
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 기반의 물류 쪽에 최적화된 그 운임과 그리고 이제 그 화주와 운송사 연결을 일단 최대한으로 성공률을 좀 높이 보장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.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 배차 성공률 자체가 지금 이제 여기 소개되어 있는 것보다는 더 좀 높아져 있을 거고, 이제 향후에는 더 이제 네, 지속적으로 개선은 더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네.
<laughs>
코엑스의 국제물류산업대전에서 여러 가지 신기하고 실용적인 물류기기 관람을 해봤는데요. 물론 볼거리도 많았지만 물류산업이 정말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음을 느꼈고 물류도 트렌드에 관한 공부가 필요하겠구나라는 걸 느낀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시간이 되신다면 내년 박람회 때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